최근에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크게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좀 다시 조정 구간이 깊이 들어오는 코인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알트코인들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RSI 지표에 과매수 구간과 과매도 구간 잘 챙기시면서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할 자리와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추가로 매수할 자리들을 잘 체크하셔서 수익을 내 가셔야겠죠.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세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지금 세이코인은 흐름 자체가 전일 대비해서 또 빠지고 있죠. 마이너스 6.43%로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고 있는 흐름 차트를 봤을 때 정말 깝깝한 차트 형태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상장 첫날에 여기 지금 워낙 엄청난 윗꼬리가 달리면서 여기에 지금 물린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아래로 계속해서 지금 땅거미 꺼져가듯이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쉽게 손절하지 못하신 투자자분들이라면 손실이 막심한 상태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거 도대체 어느 자리에서 우리가 추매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예 열받아서 안 쳐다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점점 가격이 낮아지니까 처음에는 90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131원까지 내려왔네? 정말 싸네? 그럼 지금 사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단순하게 판단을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코인 투자를 하든 주식 투자를 하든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바닥이라고 하는 거 있죠? 바닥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섣불리 가늠하면 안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바닥은 모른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131원인데 이거 바닥이겠지? 이게 50원이 될 수도 있고 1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내가 바닥에서 잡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렇게 돌아 올라오는 타이밍에 항상 매수를 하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격언이 있잖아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내가 바닥 아주 최저점을 알아낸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싸다고 생각한 그 지점이 아직도 바닥이 아닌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아마 어떤 분들은 이거 굉장히 많이 싸져서 매수를 그냥 잡아두면 나중에 폭등하면은 크게 수익 먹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그렇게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투자를 할 때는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중에 지금 여기 이제야 일목균형표에 뭐가 형성되고 있습니까? 구름대가 이제야 생성되고 있죠. 그러면 캔들이 이렇게 쭉 나중에 움직이다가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타는, 바닥을 완벽하게 다지고 나서 위로 올라타는 타이밍에 꼭 공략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내가 잘못된 타이밍에 사서 더 빠져가지고 손실을 크게 보는 그런 리스크를 차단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목균형표 위로 올라타면 뭐가 좋냐? 바로 급등 파동이나 혹은 눌림목이 나왔다가 재반등하는 파동 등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브스 코인 같은 경우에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했었죠. 이게 최근에 이제 전쟁이 났었는데 이게 이스라엘과 관련된 코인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게 최근에 급등을 했었는데 그런 뭐 이슈 그런 걸 떠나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어때요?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다가, 자, 일목균형표를 위쪽으로 상향 돌파하잖아요. 이렇게 돌파하고 안착을 하는 흐름이 나오면 눌렸다가 다시 반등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미리 드렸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급등 알트코인의 타점을 공유하고 있는, 자, 근본 있는 코인 채널에다가 제가 지난 10월 10일이죠. 자, 날짜 보이시죠? 10월 10일에 오브스 코인 강력하게 공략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요때 차트 형태가 바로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요렇게 올라갔다가 확 눌리는 그런 시점. 그래서 여기서 공략을 하셔야 나중에 반등했을 때 크게 먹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차트에서는 저희가 기대했던 대로 이렇게 눌림목이 나왔다가, 그쵸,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런 패턴과 맥점을 참고하셨다라고 하면 반드시 수익을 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본업이 바쁘시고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시청자분들 중에. 그래서 이 영상을 제 타이밍에, 요 타이밍에 또 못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엇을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톡방을 운영하고 있죠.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어려운 코인 시장 잘 대응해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코인 연구원 소통방을 오픈을 했죠. 그래서 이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종목도 매일매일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얼마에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지난 10월 13일에 오브스 코인을 얼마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35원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0월 13일의 타이밍을 보실까요? 자, 요렇게 10월 13일 요때 제가 오전 8시 13분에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쭉 뻗어 올라가는 파동을 우리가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들어갔던 타이밍 자체가, 그쵸, 35원대에서 이렇게 얼마? 90원대까지 올라가 버리는 엄청난 파동이 나와줬죠. 그러니까 투자하셨던 분들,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 다 2배에서 3배 그 내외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혼자 투자하기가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톡방에 함께 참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엄선해드리는 이런 코인 정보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톡방에 입장을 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요. 간단한 구독 인증을 해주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 3494 3254, 010 3494 3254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가 체크를 해서 이렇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세력의 수급이 잘 분석이 된 그런 코인, 알트코인을 전달드리니까 이렇게 좀 손실을 빨리 복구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하신 분들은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가 이 멤버를 좀 신중하게 모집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이걸 막 오픈을 해버리게 되면은 자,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광고업자를 철저하게 색출해낼 거예요. 왜냐하면 광고업자들이 여기 들어오면은 광고 링크 올리고 저희 코인 유출시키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가 제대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락을 너무나 많이 구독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하나하나 제대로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링크 전달 드릴 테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대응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계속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돌파하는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눌림목에 공략을 하든가 바로 따라 붙거나 해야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그래서 이게 상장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했기 때문에 아직 일목균형표가 지금 구름대가 여기서 형성되고 있으니까 서둘지 마셔라. 서둘지 마셔라. 항상 서두는 사람이 지는 거고 참고 인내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움직이다가 이 위로 올라타는 순간이 오는데 조금 비싸게 주더라도 그때 더 안전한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급등 파동을 먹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시장에서 꼭 반드시 챙겨야만 하는 그런 타점이 있고 원칙을 항상 세워놓으시고, 아, 나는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패턴에서만 진입을 할 거야, 이런 걸 꼭 세워놓고서 매매를 하셔야 이런 급격한 변동성 속에서 여러분들이 잃지 않고 항상 수익을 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 자체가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다시 급등세 이후에 횡보를 거치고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자, 이 급등이 이게 왜 나왔죠? 그렇죠? 이게 오보로 인해서 나왔잖아요. SEC가 ETF를 승인했다라고 하는 그런 오보가 나왔었기 때문에 급등을 했는데 지금 아무래도 이렇게 그 이후의 흐름이 강력하게 다시 치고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그동안 급등을 했던 이런 알트코인들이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까지 수익 구간이 있다라고 하면 일부 수익을 실현하고 재공략하는 타이밍을 아주 잘 봐야겠죠. 왜냐하면 다시 한번 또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급등 파동이 비트코인에서 나와준다라고 하면 개별 코인에서 그런 좋은 재공략 타이밍이 나올 거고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떻겠습니까? 네, 저희가 기대하는 대로 진짜 이게 바닥이 되어 가지고 위로 이렇게 올라타는 모습이 나와주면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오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되게 세세하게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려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초보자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바쁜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안 되시거나 역량이 안 되셔가지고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을 하지 못하고 아무 자리나 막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뭐 세이코인이 이게 더 빠지고 있는데도 잘 모르고 그냥 막 사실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수익을 못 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참 안타깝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만큼은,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다 함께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면 반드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그런 매수 자리, 그리고 추후에 급등을 하게 됐을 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매도 자리, 그리고 그 파동의 소요 시간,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코인을 시작하신 초보자분들이거나 바쁘신 분들이라면 최근 시장에서 절대로 혼자 투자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손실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하는 이 신호를 꼭 활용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보여드렸던 이런 톡방 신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어려운 시장을 대응하고 있는 이 코인연구원 소통방에서 지난 10월 14일 토요일에 이 왁스코인은 얼마에 들어가라? 67원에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전 9시 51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자리가 어디냐? 바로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자, 저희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자리죠. 일목균형표에서 상향 돌파하면서 안착이 되는 자리. 그래서 며칠 동안 이렇게 급등을 해줘가지고 이게 70원대에서 어디까지 올라갔다? 네, 100원 이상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40에서 50% 이상이 바로 상승을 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수익을 낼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래서 이 세이코인도 지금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잘 모르고 투자하다가 손실을 더 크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하는 이 신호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수익을 꼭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대응 전략 신호는요, 저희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걸 무료로 활용하시는 대신에 저희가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꼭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인증만 가볍게 해주시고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요, 아주 쉬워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3494-3254, 3494-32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이런 가격들 저희가 디테일하게 톡방에서 드리는 거 보셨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피드백 주고받으면서 이 어려운 시장 대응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코인을 통해서 큰 수익을 얻고 싶어 하시지만은 뜻하는 대로 잘 되질 않아서 손실이 커서 심적으로 많은 고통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하소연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이 알트코인, 급등 알트코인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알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면요, 반드시 반드시 세력이 집중적으로 매집하는 타이밍과 구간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비트코인도 그렇고 고래 세력 얘기 들어보셨죠? 주식 이런 다른 투자 수단보다 더욱더 고래 세력들의 영향이 큰 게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에 집중적으로 유입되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만 되고, 이 부분이 개인 투자자들이 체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혼자 이렇게 종목을 골라서 투자하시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종목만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면밀히 살피면서 저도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과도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디카르고 코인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세력이 집중적으로 며칠 전부터 유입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10월 16일 보이실 겁니다. 자, 디카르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차트 모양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급등하니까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정확하게 금일 차트의 모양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틀 동안에 이렇게 양봉 양봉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려운 코인 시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죠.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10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때 자, 오전 7시 46분에 이 디카르고 코인 45원 이하에서는 좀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함께 좀 피드백을 주고받고 대응을 하신 건데, 자, 이때 타이밍이 언제다? 자, 바로 이 타이밍이죠. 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장대양봉이 출발을 하는 시점이니까 분봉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자, 오전 8시 한 30분, 7시, 8시 전에, 자, 보시면은 10월 18일 8시 타이밍이 바로 요 타이밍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46원에서부터 네, 한 57원, 8원대까지 움직이면서 당일 34% 이상의 급등 파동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었겠죠. 자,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대체 혼자서 종목을 골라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모르겠다, 너무 손실이 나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이렇게 세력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엄선된 알트코인 정보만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톡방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아주 간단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3494-3254, 3494-3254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릴 겁니다. 자, 이 톡방 안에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포착이 된 그런 알트코인의 정보를 공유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엄선된 정보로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쩔 때는 굉장히 좋은 코인을 좋은 타이밍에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못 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바로 이 불안감 때문에 중간에 팔아버려서 그렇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대화하고 체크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다 보면 심리적으로 안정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더 이성적으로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불안감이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엄선된 정보를 통해서 매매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뇌동 매매도 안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톡방을 참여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대응이 잘 되실 거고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저희가 이 톡방을 굉장히 좀 주의해서 신중하게 사람을 모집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최근에 이제 이 톡방을 오픈을 하고 그러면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광고업자들을 다 속출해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링크 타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톡방 신청을 해주고 계셔서 저희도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매일 딱 한 종목씩 정말 강력한 종목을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이렇게 코인 신호만 보셔도 뭐 15일에는 Something, 13일에는 오브스 코인, 뭐 10일에는 폴라리스 쉐어, 그 다음에 10일에는 리퀘스트, 이렇게 다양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급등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코인들을 보시면 적게는 당일 10%에서 많게는 며칠에 90% 이상 이렇게 올라가는 단기 급등 코인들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시면 매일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코인 정보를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그렇게 급등 직전에 잘 잡아내는 거냐. 그런데 그 비밀은 바로 이 검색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저도 코인을 시작했던 초기에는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을 하지 못해서 엄청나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 세력들의 물량 이동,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해야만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큰 물량이 이동하는 곳을 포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매일매일 매매하면서도 활용하고 있고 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스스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은 안 나고 자꾸 손실만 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아직 스스로 이 세력의 이상 수급, 물량 이동을 포착을 하지 못하시는 거고 코인 매매의 핵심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셔도 수익이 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세력의 이상 수급을 스스로 포착해 나갈 때까지, 실력을 키울 때까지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문자도 드리고, 이 검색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어플에 연동해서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무료로 제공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받아서 활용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프로그램 신청 방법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린 거 보이시죠? 네, 010-3494-3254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했다라는 거 인증 한번 해주시고, 거기에 더해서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덧붙여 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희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순차적으로 프로그램 파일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실력 키워가실 때까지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꼭 공부해 가시길 바랄게요.